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달빛 윤슬 오션뷰 카페를 소개합니다. 변산반도 부안, 변산 모항 해수욕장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어요. 드넓은 창 너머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카페 커피숍 실내 전경입니다. 앞뒤가 툭 터져서 서해바다의 파란 바닷물이 금방이라도 들어올 것 같지요. 시원한 공간에, 시원한 공간에서 아름다운 서해 바다를 한눈에 보이는 여유로운 모습 너무 아름다워요. 파란 바닷물에 담은 젊은이들의 꿈과 낭만을 꿈꿀 수 있는 카페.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? 실내가 드넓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뒤쪽으로는 산이 있고 앞쪽으로는 툭 터진 서해 바다가 보여 그야말로 바다의 상징물인 게가 있어요. 매력적이지요? 젊음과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카페, 여유로움, 한가로움, 그대로 담고 있는 바다가 보이는 카페. 저 멀리 보이는 산에는 고창 선운사가 있답니다. 고창 선운사가 보이는 카페. 꿈과 낭만을 펼칠 수 있는 곳, 사랑과 꿈이 넘치는 곳, 변산반도, 변산, 부안 바닷가에 위치한 모항, 모항해수욕장 절벽에 위치한 카페 윤슬.